감추어진 특성 및 행동과 관련된 정보경제학. 일 번 상대방의 특성을 모르는 경우 도덕적 해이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상대방의 행동을 판단할 수 없는 경우 역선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도덕적 해이라는 것은 행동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고용된 이후에 대충 일하는 거 행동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고, 역선택이라는 것은 행동이 아니고 이제 특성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이 둘을 바꿔줘야지 맞는 문장이 되니까요. 첫 번째는 잘못된 문장입니다. 이 번 정보를 갖지 못한 자는 정보를 가진 측이 자신의 특성을 드러내도록 만들기 위한 방법들을 마련하게 되는데 이를 신호발송이라고 한다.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정보를 가진 쪽이 있고요. 정보가 없는 쪽이 있어요. 정보를 가진 쪽은 내가 퀄리티가 좋은 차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때 이제 하는 게 신호발송이에요. 정보를 갖지 못한 쪽은 어, 네 정보를 알아내기 위한 다양한 수단을 마련해 둘게 선별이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이제 이 용어 시험에 자주 나와요. 신호발송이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선별이라고 정확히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근로시 발생하는 도덕적 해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성과급을 도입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된다. 근로시 발생하는 도덕적 해이라고 하네요. 도덕적 해이. 이 도덕적 해이라는 것은 그 우리가 어, 행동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잖아요. 성과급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이제 이 도덕적 해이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이걸 보고 이제 우리가 유인일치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유인일치 제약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제 도덕적 해이, 대충 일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게 이제 고용주 입장에서도 원하는 바라면 성과급을 통해서 이 사람이 좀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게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맞는 문장이고요. 어, 사 번 정부가 의무적으로 보험에 가입시키는 제도를 운영하는 것은 도덕적 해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이다. 어, 이거 우리 다 아시는 거잖아요. 그 정부가 의무적으로 보험에 가입시킨다. 이거 이제 우리 예를 들면은 의료보험 있지 않습니까? 의료보험. 이 의료보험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사적 보험에 가입해서 사람들이 이제 질병에 걸렸을 때 생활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 그게 정부 입장에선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이제 질병의 위험이 좀 낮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비싸서 가입을 안 하고, 질병의 위험이 높은 사람들은 뭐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여서 가입하는 그런 상황이 결국 보험료를 올리게 되고, 어, 사회 전체적으로 이제 다들 가입하는 게 좋을 텐데요. 이제 역선택의 문제가 생기는 이거를 정부가 해결을 하는 것이지 도덕적 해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덕적 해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고 어, 의무적으로 보험에 가입하는 것은 이건 역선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잘못되었다. 마지막 오 번. 사적 의료보험 시장에서 보험회사는 역선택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자기부담금을 설정할 수 있다. 이게 그 보험에 가입시켜 놨더니 이 사람이 예전보다 운동도 덜하고 건강식품도 덜 먹고 건강관리를 잘 못해요. 예, 이런 걸 보고 뭐 도덕적 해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또 예전 같았으면은 병원에 입원할 리가 없는데 갑자기 병원에 입원해 버려요. 그래서 실제로 과잉 진료를 받는 경우도 보험회사의 골칫거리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조금이나마 해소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도덕적 해이가 되는 것입니다. 도덕적 해이를, 죄송해요. 자기부담금이 되는 것입니다. 어, 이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자기부담금, 이제 자기부담률이 되는 것이죠. 역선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게 아닌 것 같네요. 도덕적 해이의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도덕적 해이. 어, 이쪽에서 우리가 쉬운 문제 위주로 보셨죠? 근데 실제로도 시험장에서는 아주 어렵게 나오는 테마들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용어 위주로 잘 정리해 두시면은 큰 무리 없이 체크가 가능할 것이고, 어, 미시경제학 오엑스는 여기까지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